말 속에는 독이 있고 향이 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시로 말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말이란 함부로 막 해서는 안 된다. 말 한마디로 천냥의 빚을 갚을 수 있다는 속담이 있다. 이 말은 반대로 빚을 질 수도 있다는 말이다. 고운 말 한마디로 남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것이다. 들으면 마음이 편하고 막혔던 숨통이 열리고 희망이 보이는 그런 말 한마디는 어느 보약보다도 값진 사람의 향인 것이다. 상대가 들어서 기분 나쁜 말은 하지 말아야 한다. 그런 말은 상대도 안 좋고 본인도 아무 도움이 없다. 옮기지 말아야 할 것을 잘못 옮기면 살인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무서운 독인 것이다. 그래서 남에게 악담을 하면 언젠가 되돌려 받는 것이다. 자업자득인 것이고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다. 말이란 항상 조심을 하여야 한다. 그림을 그리다 잘못 그리면 지우고 다시 그리면 되지만 한 번 내 뱉은 말은 되돌려 고치기 어려운 것이다.